세리토 미니 세탁기 속옷 양말 살균 터치 디스플레이는 소량 세탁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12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운동복이나 아이옷 같은 소량 세탁이 편리하게 이루어지며 강력한 세탁력으로 예상 이상의 세척력을 자랑합니다. 사용 방법이 간단하고 터치 디스플레이로 남은 세탁 시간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전기 소모가 적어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 또한 보장됩니다. 특히 탈수 기능은 없지만 그에 대한 불만보다 세탁력이 뛰어난 점에 더 큰 가치를 두는 사용자들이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미니 세탁기는 자취생이나 소량 세탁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아가사랑 세탁기 WA30DG2122는 아기옷 전용으로 최적화된 소형 세탁기로 3kg의 용량이지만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 서비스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친절한 기사님 덕분에 빠르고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특히 스테인리스 세탁조로 위생적이며 아기 옷을 위한 전용 세탁 코스와 삶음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소음이 적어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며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우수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대부분의 리뷰어들이 소량 빨래를 자주 돌릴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느끼며 특히 육아 중 바쁜 부모님들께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육아를 더 간편하게 만들어줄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미디어 통돌이 세탁기 MAR03W38 WK-KR 3.8kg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소형 사이즈로 자취생이나 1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아기 옷이나 운동복 등의 소량 세탁에 매우 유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세탁 코스가 6종류로 다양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물 조절과 탈수 기능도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소음이 적어 사용 중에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설치가 간편하다는 의견이 많지만 다소 무거운 점은 함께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와 기능성을 갖춘 제품으로 미니 세탁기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